19세기 말 조선은 매섭게 약한 국가를 식민지화시키던 당시 정세에 대비치 못하여 결국 1910년 일본에게 병합당하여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이로써 1910년부터 1945년까지 우리 민족은 일제강점기라는 암울한 역사를 걷게 됩니다. 1910년대 유럽에서는 자국의 이익을 고려한 거대한 동맹 세력들이 생겨났고 결국은 사라예보 사건이 일어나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이 거대한 전쟁은 독일을 주축으로 하는 동맹국이 패하였고 전 세계는 변화의 회오리를 맞게 됩니다. 당시 연합국 소속이었던 미국의 우드로 윌슨 대통령은 민족자결주의를 발표합니다. 민족자결주의란 그 나라의 운명은 그 나라가 결정해야 하며 다른 나라의 간섭을 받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유럽의 몇 국가들이 독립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이 민족자결주의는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들에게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독일이 패전하고 승리한 연합국들은 파리에서 모여 파리강화회의를 열어 독일이 다시는 재기하지 못하도록 가혹한 조약을 맺었고 이 회의에서 신한청년당의 김규식은 조선의 독립을 요구하였으나 영국의 동맹으로 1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여 승전국이었던 일본의 식민지인 우리나라는 일본의 지배에서 쉽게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독립운동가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1918년 중국에서는 무오독립선언서를 이어 1919년 일본에서는 28 독립선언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시기 대한제국의 초대 황제 고종이 승하였고 고종이 승하하게 된 원인이 일본의 독살이라는 말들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조선 백성들은 일본에 대한 반일 감정이 높아졌습니다. 드디어 조선에서는 1919년 33인의 민족 대표들이 모여 기미독립선언서를 작성하였고 독립선언을 선포할 날짜를 조율하였습니다. 날짜는 3월 3일 고종의 장례식 당일을 택하였지만 천도교의 대표들이 승하하신 황제에 대한 불경이라는 입장을 밝혀 3월 2일로 조율하려 했으나 기독교 대표들이 주일이라며 반대의 뜻을 보였고 결국 토요일인 3월 1일 탑골공원에서 선포하기로 하였습니다. 역사적인 1919년 3월 1일 민족대표 33인은 탑골공원으로 모였으나 탑골공원에는 민중들이 너무 많이 모여있어 혹시나 폭력적인 상황으로 전개될까 장소를 다시 요리집 태화관으로 변경하였습니다. 태화관에 모인 민족대표 33인은 독립선언서를 발표한 뒤 자수를 하고 자진 체포됐습니다. 그 시각 탑골공원에 모여있던 학생들은 민족대표들을 기다렸으나 소식조차 없자 자발적으로 연단으로 올라 기미독립선언서를 낭독하였습니다. 우리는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주저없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한 학생들은 준비된 태극기와 선언서를 민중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 순간 어디선가 한 외침이 들렸습니다. 조선 독립만세. 이에 탑골공원에 있던 많은 민중들과 학생들은 목이 터져라 조선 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이날 우리 민족에 참아왔던 울분이 터져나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와 만세를 외쳤습니다. 수개월 동안 우리 땅 곳곳에선 만세 소리가 멈추질 않았고 여러 나라에서도 만세운동을 벌여 전 세계에 우리의 독립의지를 표방하였습니다. 당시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평화로운 만세 시위였지만 일본은 헌병대를 동원해 민중들을 짓밟았고 민중들을 향해 총격을 가했으며 전국에서 일본의 폭력적인 진압과 학살이 발생하였습니다. 3.1운동은 전 세계 약소민족들에게 희망을 주었으며 중국의 오사운동, 인도의 무저항 비폭력주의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후 우리의 독립운동가들은 독립의 희망을 확인하고 국외로 나아가 외교활동과 무장투쟁을 벌임과 동시에 국내에서도 사회적, 경제적 민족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3.1운동의 정신을 계승하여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뿌리인 임시정부가 탄생하였고 조선 민중들의 저항에 충격을 받은 일본은 힘으로써 조선을 지배하던 방식에서 겉으로는 온화한 문화통치로 전략을 바꾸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1945년 일본은 패망하였고 우리의 예상보다 광복은 갑작스레 찾아왔습니다. 3.1운동이 있고 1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우리나라의 소중함을 가슴에 지닌 채 차갑고 혹독한 바쁜 저마다의 인생을 살고 있어 무뎌지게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태극기를 집 밖에 걸어두기가 어렵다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이 땅을 위해 헌신한 그날의 민중들과 순국선열들을 생각하며 잠시 묵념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